여러분이 말씀하시는 앞에 우연히가 지난 소절까지는 완전 아무 우리도 가만히 있어.
네. 진짜 아무 소리도.
완전. 첫음 괜찮아?
네.
자, 그러면
네.
그래서 시작해서 김종민 씨 부분은 다 조용히 듣고 있다가 내 부분부터 함께 해요.
네.
대신 제 부분은 앞에는 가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파도부터 갈게요. 그 뒷부분 후렴.
네.
가사 알아요?
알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.
지금 급하게 뭐 화면에 띄워줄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.
네.
자, 준비됐어요? 어? 내가 왜 떨려? <laughs> 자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김, 조, 민, 우리의 꿈.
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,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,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. 말도 안 돼 고개 져도
내 안에 넌
나를 보고 속삭여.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.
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.
그렇게 생각하시면서?
함께 도전하는 거야. 너와 나 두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.
자, 다 같이 1, 2, 3!
끝없이
하나, 둘, 셋! 원피스! 감사합니다.